이월 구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으로 잊혀지는 것과 잊는 것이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는 평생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지요. 칠십 먹은 한 독일 할머니의 사연을 들었는데 페이스북을 통해 가지고 사십오 년 전에 헤어진 사람을 만나게 됐다는 거예요. 소식을 들었어. 두 사람은 남자가 독일 광부로 갔을 때 그곳에서 같은 동네 살고 있던 하우스집 딸 만나 서로 사랑하게 됐는데 남자가 한국에 있는 그 부친이 죽으면서 홀로 된 어머니를 모시게 돼가지고 귀국하면서 헤어지게 됐답니다. 그 연락이 끊어져 가지고 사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는 얘기예요. 독일 할머니는 딸과 사위가 모시고 한국에 왔고 두 사람이 그렇게 만나게 됐는데 남자는 결혼해서 아들을 낳고 손자까지 있어서 온 가족이 함께 만나게 됐습니다. 묵고 있는 호텔 커피숍에서 두 노인은 보는 순간에 금방 알아보고 눈물의 상봉을 하고 남자는 할머니의 딸이라고 하는 그 사람 보는 순간에 벌써 자기 딸인 것을 알아보고 반가운 해후를 하게 됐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잊혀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세월이었지만 잊지 못하는 마음이 남아있어 다시 만나게 됐던 것이죠. 뭐 그들 만난 후의 결말은 뭐 잘 모르지만은 남자의 아내는 몇 년 전에 먼저 세상을 떠났다는 그 기사가 있는 걸 보면은 아직도 그들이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또 있었으니까 행복한 결말이 주어졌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한번 예상해 보는 거죠. 우리 하나님과 그의 사랑하는 백성도 그런 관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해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하였으니 돌아오라 이 말이죠. 세상에 버려진 듯 살아가는 하나님의 그 여린 그 백성과 자녀들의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하지 않을까.
신명기 사 장 삼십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잊혀지는 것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되지 싶습니다. 그것은 버림받은 것이요 하나님을 떠난 삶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들 이별과 고별만큼 슬프고 애달픈 것이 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저버린 그 자녀들인 우리를 향한 하나님 마음이 어떠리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그렇게 뭐 어렵지 않을 겁니다. 세상사 중에 가장 슬픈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옛날에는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지고 뭐 사랑하기 때문에 이별한다는 그런 불합리한 용어가 있긴 했지만은 신파소설에 빼놓을 수 없는 주제이기도 했던 것은 그만큼 안타까운 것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의 심금을 자극하기 위해 소재거리였던 때문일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도 그 백성에 대한 표현을 그리하고 있으신 거예요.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구나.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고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해 욕이 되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갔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잊혀진 듯 했어요. 저는 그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한 여자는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했지만 그 사람 부모를 거역할 수 없다고 그래가지고 잡아던져놓고 떠나갈 때 그 안타까움에 이루 말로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연락도 끊어지고 잊혀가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 흐를 때 세상은 빛바랜 겨울 같고 잿빛 하늘 같았어요. 하나님을 떠난 삶은 그와 같은 겁니다. 주의 곁을 떠나 하나님께 잊혀져 가게 될 때 그 사랑하는 자를 잊지 못하고 슬픔과 아픔 속에 기다리시는 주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어찌해야 할 것인가는 스스로 알 것입니다. 욥기 삼, 욥기 팔 장 십일 절에 왕골이 진포란이 돼서 크게 자라겠습니다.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순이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그렇게 무너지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잊어버린 바 되는 그런 삶은 일찍이 인생 자체가 메말라 버리는 거예요.
잊지 말아달라고, 잊지 않겠다고 그 한 사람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발 버리지 말아달라고, 잡은 손 솟지 말아달라고, 잊지 말아달라고 간절함을 가져야 하지 않겠냔 말입니다. 지난해 칸 영화제에서 해리슨 포드라고 하는 영화 배우가 은퇴하면서 그에게 이제 상장인가 뭐 상패인가를 주고 되는데 그 연단에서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죽을 때가 되면 지난 삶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고 합니다. 방금 제 인생이 눈앞에서 지나갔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저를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서 눈물을 펑펑 쏟는 것을 보았어요. 사랑하는 이에게 잊혀지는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그것을, 그건 내가 그 상대를 잊었기 때문이고, 그를 저버린 때문이고, 그를 떠났기 때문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주께, 하나님께 잊혀지지 않도록 주의 손을 꼭 잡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 모르지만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잊혀진다 할지라도 견디고 참을 수 있을지 그건 행여 모르지만 하나님께 잊혀지는 것은 그건 아니죠. 전부를 잃는 것입니다. 운명 그 자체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과 행복 같은 그런 인생 최고의 원함과 소망과 바람과 거기다 생명에 이르기까지 그 전부를 잃어버리는 게 됩니다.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기억한 바 되어 잊어버리지 않았으니 돌아오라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께 잊혀진 바 되었다 할지라도 돌이켜 사랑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이가 떠난 자리는 언제까지나 빈자리로 남아있고 그 자리가 시렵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스가랴 일 장 삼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잊혀지는 것처럼 슬픈 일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로 우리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잊혀지면 우리 어떻게 합니까? 다시 주 하나님 앞에 돌아가서 우리 주 앞에 기억된 바 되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는 그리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니 내 세상 다, 어? 다 잊을지라도 너는 내 종이니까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네 죄도 허물도 다 없이 했으니 너는 내게 돌아오기만 하라고 주께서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에게 사랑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잊혀진 바 되면 주께서도 슬퍼하시고 우리는 버려진 바 되면 운명이 다 잃어버린 바 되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잊혀지지 않도록 돌아가야 됩니다. 아버지, 지금도 서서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그 돌아갈 수 있는 저희 마음을 아버지 부추겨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주를 등 돌리고 돌아갔던 그 발걸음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도 이를 잊어버리고 뒤로 던져버리면 우리 인생은 어찌 되겠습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사 아버지 받아주옵소서. 우리를 잊지 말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안에 다시 돌아가서 아버지의 자식으로서 사랑하는 이의 신부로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찬양하며 그분 앞에 돌아와서 그분이 백성되고 그분은 우리의 신랑 되시는 그런 귀한 연합의 백성들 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병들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아버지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염려 가운데 있는 이들 기억하시고 너희들은 서로 기도와 간구하되 도구와 감사를 하신 주 말씀 기억하고 우리가 앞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이들 아버지 기억하사 고치시고 또 주님 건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기를 주님 바라고 원합니다. 주께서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모든 삶의 여건들을 살펴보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주님 나아가서 그 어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다 주님 받아 누리는 그런 저희들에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너희들 무엇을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셨으니 우리가 좀 믿음을 가지고 주의 뜻대로 사는 그 삶을 밑바닥에 기초로 닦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이르러서 사랑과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